자나, 가자. 어떡해.
네, 안녕 해줘 여기. 하트 해줘. 하트. 하트 다시 해봐. 하트. 가자 이제. 가자. 신발 신으러 가, 주안이. 신발 신으러 가자. 응.
가? 어, 맞아.
빨리 냠냠.
이거 먹을래? 우와, 너무 잘 먹는다.
김주안. 괜찮아? 괜찮지? 들어가자.
주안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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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해. 안녕. 가자, 어떡해, 가자.
한번 또 탈까?
저기도 미끄럼틀 있다.
네, 앉아. 자, 앉아. 응. 자, 주한이가 가봐.
고래 안 부딪히게 조심. 가봐.
앉아봐.
고래.
자, 여기 봐봐. <laughs> 가자. 또 가자. 옳지, 잘한다. 옳지, 잘한다. 앉아. 올라가서 앉아, 주한이가. 응. 옳지. <laughs> 자, 재밌어?
잘 재밌구나.
네, 재밌어, 또? 또 할 거야? 어. 어. 앉아, 주한이 앉아야 해. 어. 앉아. 주한이 앉아.
오빠, 오빠, 오빠.
어, 내가 잡고 있어.
이야. 여기 밑에 있어, 핑크색. 벌 있다, 벌. 벌 있어. 벌이야, 벌.
어. 올라가, 주한이. 자, 앉아. 앉아야 해. 어. 앉아. 간다. 주한이 간다.
이야.
아니요. 아니요.
주안이 없다. 저리 가고. 주안이 어딨지? 주안이 어딨지? 주안이 어딨지? 가고. 주안이 어딨지?
야기.
<laughs> 주안이 걸어봐. 손 잡고.
<laughs> 자니 재밌었어?
주안아.
주안이 모자 조금 올려줘.
위치는 알아. 주안아, 멍멍이 있다, 저기. 저기 봐봐. 와, 왕손이다, 주안이. <laughs> 김주안, 주안아, 표정이 왜 그래?
Hi, baby.
주안이 안녕하세요 해야지.
안녕하세요. 어떡해.
<laughs>
참말로.
주안아, 여기 보고 안녕 해줘. 응. 응? 어, 엄마 저기 있지. 그 엄마 어딨어? 어, 아빠 어딨어? 아, 아빠 주안이 어딨어? 아, 맞았어. <laughs> 주안아, 앞에 잘 보고. 응.
어, 여기 편의점 있네.
<laughs> 기분이 좋아?
기분이 너무 좋아, 주하나. 밤에 이렇게 나온 적이 없지. 주하나, 엄마 손잡아야 돼. 위험해서.